어여. 엄마 빨리 줄게, 아정아. 너무 뜨거우니까 식혀서. 아, 오늘은 아침부터 덥네. 아니야, 아정아 왜 뱉어? 응, 아정이가 먹어. 아정이가 먹어. 아정이가 뱉은 건 아정이가 먹어야지. 너무 큰가? 씹어.
왜 먹지? 왜 먹지? 어이구! <laughs> 마지막, 마지막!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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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정이 뭐 먹나? <clears throat> 아빠가 밤 줬지, 밤. <laughs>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완전 큰데 잘 먹네. 하나를 통째로 먹네. 이것도 또, 아! 뱉으라는 게 아니야. 뱉으라는 게 아닌데. 이걸 뱉고 먹으라는 게 아닌데. 다 먹고 먹으라는 거지. 안 먹을래? 그럼 이거 마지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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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마지막. 어, 이제 안 줄게. 배부르구나.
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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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정이 만세야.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아투, 아투, 아투.
사랑해요.
만세!
사랑해요.
너는 발바닥으로 서야 돼.
어떻게, 어떻게 할 수 있어? 할 수